오늘도 정리하며 마무리 지을 수 있는 하루에 감사합니다. 매일 지나던 곳을 경험할 수 있는 여유로움에 감사합니다. 풍요롭게 풍족함을 느낄 수 있는 요즘에 감사합니다. 다른 시간에 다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예상하지 못한 이야기를 듣게 되고 경험하게 되어 언제나 감사합니다. 순간순간의 시간들을 소중하게 누릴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많은 사람들의 노력들과 시간들을 함께 할 수 있음에 고맙고 감사합니다. 감동을 주고 큰 에너지를 전해주시는 많은 분들 덕분에 오늘도 많은 영감을 얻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의 안전함에 감사합니다. 지금의 무탈함에 감사합니다. 오늘의 건강함에 감사합니다. 평범한 일상의 하루를 잘 보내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행운입니다.